장갑에 구멍이
잡았습니까?
잠깐만요, 아직 잡기가 굉장히
나 있는데요. 자, 선생님 장갑에 구멍이 나 있고요.
꽉 잡아야 됩니다, 웅 박사.
잡았습니다.
네, 됐습니다.
세다 세요.
어, 한번 보시죠.
세, 세, 세요.
여왕벌입니다.
야, 여왕 장수 말벌이고 힘이 엄청난 것 같습니다. 웅 박사 지금 힘이 느껴져?
어, 느껴.
안녕하세요. 저는 에그 박사입니다.
양박사입니다.
양 박사, 저희가 오늘 마지막 촬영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 무시무시한 녀석을 저희가 만나기 때문입니다. 어떤 녀석이지?
오 층짜리 장수말벌 집이 있다는 제보를 듣고 왔습니다. 우리 유튜브 채널에서 조회수가 가장 높은 게 장수말벌 편이었는데 거기에 나온 말벌 아저씨도 오늘 나옵니다.
자, 말벌 아저씨와 함께, 말벌 선생님과 함께, 말벌 박사님과 함께 저희가 오늘 오 층짜리, 일 층, 이 층, 삼 층도 아니고 오 층짜리 말벌을 한번 만나볼 텐데요. 그래서 막 쏘이게 되면은 큰일 날 수 있기 때문에 아, 걱정이 조금 됩니다. 요거는 왜 들고 왔어요, 근데?
바로 잡아 당겨 버린 거지. 어?
아, 날아다니면은 요걸로?
어, 그렇지.
자, 저는 일단은 핀셋 핀셋 준비했고, 여기 망 있어요. 혹시 저쪽으로 오면은 이걸로 휘둘러 가지고 잡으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이게 쓸모가 있을지 없을지는 어, 잠시 후에 뭐 상황이 벌어지면 알겠죠? 자, 일단 그 말벌, 장수 말벌 한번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일단 웅 박사가 카메라를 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제 가까이 가야 됩니다. 그래서 뛰어서 해야 돼요. 가까이 있으면요, 이마에 삐르르 날아서 팍 쏠 수 있거든요.
저도 쏘였잖아.
그때 이거 입었는데도 쏘였습니다.
이게 약간 이거 띄어져 있어야 돼.
촬영 잘해주세요.
자, 처음입니다.
파이팅! 주세요.
자, 오늘 역시나 이제 장수 말벌의 아버지, 장수 말벌의 선생님, 자연을 사랑하는 자연 바보, 자연 바보 선생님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드디어.
자, 지금 하고 있는 작업은요, 아, 지금 오 층이거든요. 오 층이 너무 크다 보니까 층을 분리시키기 위해서 층 보면은 여기 이렇게 기둥이 있습니다. 저 기둥을 부러뜨려 가지고 이 층을 나눈다 보시면 되겠죠. 어, 저렇게 지금 기둥을 지금 부러뜨리고 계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괜찮으신가요, 헌터님?
예, 괜찮습니다.
자, 그래도 항상 안전 때문에 저렇게 보호장구를 착용하고 계시고요. 야, 벌들이 갑자기 분재해졌어요. 와, 애벌레 보이시나요?
갑자기.
애벌레도 지금 나오는데 장수풍뎅이 애벌레 같아요. 그 정도로 굉장히 큽니다. 아. 자, 저 주변에 이제 날아갈 수 있기 때문에,
자, 왜 양 박사는 왜 이거 닫아야 되는데? 이거 박사 바로 닫으면 되죠?
자, 여러분들 절대 따라하시면 안 되고요. 이렇게 전문가 선생님과 함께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말벌들이 스물스물 나오기 시작하는데, 자, 제가 위에서 아, 일단 한 마리 나왔습니다. 한 마리, 한 마리 나왔고요.
닫으세요.
아, 저기 일단은 제가 한 마리 잡았습니다. 나오자마자 한 마리 잡았어요.
아, 여왕벌 들어갔습니다.
오, 에그박사 잡았어?
자, 장, 여왕 말벌 아니에요? 여왕 말벌?
일벌입니다.
일벌인데 이렇게 커요? 야, 이게
옮기기 성공! 다행히도 한 분도 안 쏘였네요.
자, 안전하게 여러분들, 아, 걱정하셨겠지만 안전하게 저희가 옮겼고요.
그 잡고 좀 장갑
아, 완료했습니다. 아, 선생님께 박수 한번 쳐주시고요. 자,
저와 선생님의 협동 작전이었습니다.
선생님 역시 자연 바보, 와, 우리 헌터 선생님.
여왕벌이 있습니까?
여왕벌이 여기 있어야지 여기서 이제 또 계속 이 친구들 생활하거든요. 예전에 웅박사가 이 핀셋으로 잡다가 놓친 적이 있었거든요. 와, 손으로 누르고 있는데 힘이요 느껴집니다. 오, 침도 나오고
와, 이 침 보세요.
네, 잡았습니까?
장갑에 구멍이 나 있는데요.
잠깐만요, 아직 잡기가 굉장히
자, 선생님 장갑에 구멍이 나 있고요.
꽉 잡아야 됩니다, 웅박사.
잡았습니다.
네, 됐습니다.
와, 세다 세.
와, 이거 보시죠.
세, 세, 세.
여왕벌입니다.
야, 여왕 장수 말벌이고 힘이 엄청난 것 같습니다. 웅박사 지금 힘이 느껴져?
어, 느껴져.
와, 꽉 쥐고 있는데 움직이고 있고요. 지금 엉덩이 끝에, 배 끝에 지금 저기서 독침이 나오고요. 턱에 무는 힘도 강하고 그렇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돼요. 자, 지금 집 하나에 여왕벌이 한 마리만 있는 거 아닙니다. 지금 수마리의 여왕벌들이 있고요. 그 중에 한 마리를 저희가 잡았습니다. 크기가 일반 일벌에 비해서 한 두 배 정도 나온 것 같아요. 두 배. 와, 팔 센티미터나 되는 것 같아요. 팔 센티미터 됩니다. 엄청납니다. 지금 이 여왕 말벌 뒤에는요, 여왕 장수 말벌 뒤에는 또 애벌레와 일벌들이 있고요. 제가 봤을 때 안에 다른 여왕벌도 있는 것 같거든요. 음. 아까 엄청 큰 장수 말벌이 지나갔었어. 와, 여러분들 지금 이 시기에 구월 달부터 해서요, 월동 준비를 위해서 장수 말벌, 여왕벌이 굉장히 많이 태어난 시기라고 해요. 자, 저희가 조금 더 자세히 관찰을 위해서 실내를 데리고 왔는데요. 와, 이게 여러분 두 층입니다. 두 층에 말벌집이고요. 말벌이 보면은 빈집도 있고 채워진 집이 있는데, 지금 테두리 쪽에는 이제 이제 알을 낳고, 저기 보면 알 보이시죠? 알. 자, 이게 알이고요. 이제 집이 만들어지고 여기가 애벌레가 되면서 이제 여기서 또 새로운 장수 말벌이 나올 겁니다. 그리고 지금 열심히 지금 애벌레들을 와 케어하고 있어요. 그리고요 여러분들, 도도도도 이곳에서 새로운 장수 말벌 여왕벌이 탄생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자, 지금 보면 수많은 이제 번데기 방이죠. 하얀 막으로 덮여있는 번데기 방에 조금 유독 크고요, 저 볼록 튀어나와 있는 번데기 방이 있습니다. 이 저기서 또 새로운 여왕벌의 탄생이 기대가 되는데요. 여왕벌은요 크기도 크기 때문에 저렇게 번데기 방도 크기가 크다고 하는데요. 여기서 여왕벌이 또 탄생을 하면 새로운 식구가 만들어지고 나중에 월동을 하러 날아갈 것 같습니다. 오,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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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자, 원래 이 고치 번데기 방 보면은 하얀색 막으로 덮여 있잖아요. 지금 애벌레가 아 안에 번데기가 되려고 지금 방을 만들고 있는데요. 어, 고치를 만들고 있는 거죠. 입으로 씨를 뽑아가지고 저렇게 지금 뚜껑을 씌우고 있습니다. 와, 양박사 처음 봤어, 처음 봤어.
음. 아니, 이런 장면은 땅 속에서만 관찰이 가능한데 지금 헌터님께서 이 말벌집을 꺼내서 여기 케이지로 옮겨 주셔서 이렇게 관찰할 수가 있죠.
지금 저기 중앙에 있는 게 바로 여왕벌의 번데기 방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확실히 주변에 있는 방에 비해서 크기가 크네요. 오, 등을 긁고 있어요. 아이, 간지러워. 아이고, 누가 내 이야기하나. 어휴, 등이 완전, 어휴, 등 간지러워, 등 간지러워. 어, 효자손 없나요, 효자손? 자, 일벌들이 부지런히 지금 주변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애벌레를 돌보고 있습니다. 자, 위쪽에 지금 아 여왕벌의 움직임이 보이기 시작했는데요. 와, 여왕벌이 너무 많다 보니까요, 어떤 여왕벌이 어떤 애들의 식구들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또 뭐하게, 웅박사?
더 자세한 관찰을 위해 이 액션 캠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험하지,
어, 어디에다 넣는다, 어디에다?
여기 안에 넣어야지.
위험하지 않겠어?
집 위에 한번 올려볼게.
집 위에.
대단합니다. 장수말벌 집에 손을 넣어버리는 남자, 그의 이름 웅박사.
와.
어떻게 나올까?
오, 잠깐 날개짓 하고 있는데?
나오려고 한다!
저, 저 날개짓, 저 날개짓!
똑똑해! 생각보다 똑똑해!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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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똑똑하다고 생각보다!
내가 이렇게 찍을게 그냥.
아니, 놔둬놔!
아, 멋있는데 무서워.
세 마리나 있어.
자, 여왕벌도 있고 일벌도 있어요. 와, 여왕벌이야. 여왕벌이 날개짓 심하게 합니다.
오. <laughs>
와, 지금 뚜껑 열자마자 날개짓을 하면서 비행하려고 준비 중이었는데 웅박사 놀랬어요. 자, 지금 웅박사가 액션캠을 넣자마자 지금 일벌들이 붙어가지고 턱을 이용해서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침입자라고 간주를 하는 거죠. 와, 새로운 검정색깔 물체가 오니까 턱 보세요. 턱! 턱을 이용해서 지금 무자비하게 공격에 들어갔습니다. 자, 두 마리의 일벌들이 지금 막 위에서 공격하고 있고요. 한 마리 여왕벌의 공격 시작됐습니다. 와, 여왕 장수말벌 공격이 시작됐어요. 대장님이 오신 거죠. 대장님의 공격이 들어갔습니다. 와, 오, 지금 엉덩이도 실룩실룩 거리면서 엉덩이로는 독침을 쏘고 있고요. 무시무시한 턱으로는 지금 물어뜯고 있습니다.
아니, 이게 애벌레들을 공격하는 물체라고 생각해서 저렇게 하나?
어떻게 보면 집에 온 침입자잖아. 지금 움직이지 않아도 지금 집을 누르고 있으니까 어떻게든 쫓아내려고 하는 거지.
어.
자, 카메라의 모서리도 뜯기 시작했고요. 왜 보면은 이제 그 헌터 선생님께서 이 말벌들이 검정 색깔을 보면은 공격성이 좀 심해진다고 했잖아. 이 지금 또 액션 카메라가요, 검정색이에요. 아, 검정색이다 보니까 지금 무자비하게 지금 뜯고 있거든요.
아니, 턱 탁탁 하는 소리가 밖에까지 들린다니까? 어떻게 빼게, 웅박사?
기다려야지.
어?
저, 저, 저 밑에 봐봐. 와.
와, 밑에는 이제 여왕벌이 지금 공격을 하고 있고요. 위에는 이제 일벌들이 공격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까는 한 네 마리, 다섯 마리가 달라붙었는데 이게 이제 좀 위험한 물체가 아니라고 감지를 했는지 좀 서서히 물러나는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가을이 되면요 장수 말벌들이 굉장히 많이 보이는데 여러분들 월동을 준비하기 위해서 영역을 이렇게 넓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무시무시한 장수 말벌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다행히도 저희는 한 번도 쏘이지 않았다는 사실. 다음에는 어떤 생물을 만날지 기대해 주시고요. 다음에 다시 만나요. 하나, 둘, 셋.
안녕.
안녕.